안녕하십니까? 니하오마. 여러분들 만나뵙게 돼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저는 한국에서 사업을 하면서 중국에 있는 우리 학교 재정과 또 산학협동, 또 한국에 와 있는 유학생들을 이렇게 돌보고 있는 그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C스토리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고자 하는 사항은 제 인생 후반전에, 저는 사실 나이 43세 교회를 나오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내 인생 후반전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그 섭리, 그 은혜, 그것을 여러분들과 함께 나누며 소개하고자 합니다. 사실 이 그림을 한번 보십시오. 얼마나 아름다운 장면입니까? 여러분들 아시죠? 예, 2002년 월드컵 16강전에서 이제 이탈리아와 게임을 할 때 그 설기현 선수가 그 1점을 리드 당하고 있을 때 후반전에서 만회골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연장전에 들어가서 저 우리 안정환 선수가 정말 천금 같은 역전골, 정말 피파가 정말 이때까지 월드컵 경기에서 가장 아름다운 7번째 골든볼로 이렇게 평가한 저 역전골을 넣음으로써 우리 한국의 위상을 세계 더 높이 날릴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되었죠. 저는 저 그림을 볼 때마다 나의 인생의 역사신 하나님의 섭리, 그 놀라운 은혜 절실히 깨닫고 있습니다. 저는 혹시 인생을 논하거나 또 우리의 어떤 그 신앙의 목표를 향해서 나아갈 때마다 저 에베레스트 등산을 예로 들 때가 참 많습니다. 사실 에베레스트 산은 이 지구촌에서 가장 높은 8848m의 고지가 아니겠습니까? 근데 저 산을 등정하고 오신 분들이 한결같이 얘기하는 것 중에 이런 말씀이 있으시더라고요. 다른 여러 가지 요인들도 많겠지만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것은 베이스 캠프를 5400m 수준까지 고도화할 수 있었기 때문에 에베레스트 산 고지 정복이 가능했다. 저는 그 얘기를 들을 때마다 제 인생의 목표, 특히 영적인 고지를 향해서 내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깨닫는 그런 시간들이 많았습니다. 다른 말로 표현하여 나의 영적인 베이스 캠프를 고도화하자. 이것이 나의 인생과 신앙을 승리로 이끌어가는 방법이다. 이런 생각들을 가지게 되었죠. 아무튼 오늘 저는 이 에베레스트 산의 베이스 캠프를 통해서 그 나라와 그 의를 먼저 구하는 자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그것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제 인생에 있어서 정말 아름다운 영적인 베이스 캠프가 있습니다. 소개해 올린 대로 중국 연길시 북산가 언덕에 자리 잡은 연변과학기술대학이야말로 제 인생 후반전에 아름다운 영적 베이스 캠프가 되어주었습니다. 사실 저는 중국에 골프장을 하려고 1990년도에 중국을 갔었죠. 그해 정말 처음으로 교회 입문해서 교회 동료들과 함께 중국 투어를 하는 가운데 그때 중국 관계자들을 물어보니까 딱 두 군데만 골프장이 있었어요. 북경하고 상해. 그래서 이제 한중 수교가 되면 한국 기업들이 중국에 많이 올 테니까 내가 먼저 가서 침을 발라놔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사계절 골프장이 제 그때 참 소원이었어요. 그래서 중국 산동성 칭다오에 부지를 매입하러 갔는데 다 좋았는데 이 농민들의 그 토지 보상금 문제 때문에 굉장히 어려웠어요. 그래서 할 수 없이 그때 당시 국가주석 양상군 주석의 아들을 만나서 로비를 하러 북경에 갔었는데 그날 그 자리에서 제 인생의 180도 전환을 일으킨 한 분의 크리스찬 지도자를 만났습니다. 그분이 바로 중국 연변과학기술대학의 김진경 총장님이셨어요. 그분은 제게 꿈을 심어주셨어요. 그분의 생애뿐만 아니라 그분이 믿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그 진실을 제게 소개해 주셨어요. 그 후 그분과 함께 지금까지 만 21년 동안 연변과학기술대학의 대협력을 담당하면서 동역해온 것이 저의 인생 후반전의 줄거리입니다. 아무튼 저 그림에 나타나고 있는 연변과학기술대학, 저 연길시 북산가 언덕을 올라갈 때마다 저는 성경에 나오는 엘리사의 기적, 그 여리고성에 갔을 때 정말 물이 좋지 않아서 토산이 익지 못해 황폐해 있는 그 땅에 여리고 사람들이 이 땅을 고쳐달라고 했을 때 엘리사가 정말 그 여리고의 고지 물 근원에 올라가서 하나님의 이름으로 소금을 뿌렸더니 그 물이 고쳐져서 나중에는 풍성한 열매가 맺히는 옥토로 변했다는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저는 저 연변과학기술대학의 언덕을 올라갈 때마다 엘리사 선지자의 그 기적을 마음에 새깁니다. 저 땅은 원래 연변 조선족 사회의 공동묘지 자리였어요. 저 땅에 대학이 들어섰는데 연변과기대는 한마디로 공동묘지와 같은 죽음의 땅이 생명의 땅, 복음의 땅, 진리의 땅으로 변화된 기적의 캠퍼스, 그것이 바로 연변과학기술대학입니다. 제가 너무 크게 자랑했나요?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루셨습니다.
저는 사실 저 학교 교문을 드나들 때마다 하나님의 십자가 사랑, 그걸 느낍니다. 그리고 우리 총장님께서는 늘 이런 말씀을 하셨죠. 나는 공산주의자도 아니야. 나는 자본주의자도 아니야. 나는 사랑주의자야. 나는 영원한 사랑주의자야. 이런 말씀을 하시는 걸 제가 많이 들었죠. 총장님을 위해서 약 250명의 한국 교수들뿐만 아니라 해외 13개국 교수들도 오셔서 함께 학생들을 섬기면서 자신들의 청춘, 열정, 꿈, 비전 헌신하고 있어요. 이렇게 해서 배출된 우리 학생들은 해외 졸업생들의 15%가 해외 유학을 나오게 되는데, 그 외에 또 남은 학생들은 100% 전국 각지의 유수 기업에 다 취업이 되어서 그 지역 사회를 돌보고 그 기업의 발전에 초석이 되어주고, 나아가서는 주말에는 큐티를 통해서 친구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꾼으로 변화되어 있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런 하나의 연변과기대 사역을 통해서 많은 인생 후반전의 영적 캠퍼스를 제가 훈련을 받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가운데서 또 한 분의 제 인생의 중요한 멘토가 계십니다. 혹시 저분 아시겠나요? 아시죠? 네, 김동호 목사님. 정말 제 인생에 또 둘도 없는 또 한 분의 멘토십니다. 저분은 제가 1992년도에 CBMC라는 한국기독실업인회에 전도초청 모임에 초청이 되어서 갔을 때 고지를 점령하라, 오늘 제 강의 제목이죠. 고지를 점령하라, 이런 제목으로 창세기 1장 28절 말씀을 주제로 설교를 해주셨어요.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모든 생물들을 다스리라. 이 말씀을 본문으로 삼아서 저희들에게 이렇게 가르쳐 주셨어요. 공부해서 남주자. 우리 자녀들을 기르고 있지만 자기 자식이 공부 잘하는 건 자기 자식을 위해서라고 생각했지만은, 우리가 공부 잘하는 것은 내가 공부를 잘해서 나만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아니라 남을 위해서. 돈 벌어서 남주자, 출세해서 남주자. 그날 그분이 제게 가르쳐 주신 말씀이 그거였어요. 5,000명 분을 음식을 내가 먹어치운 사람이 아니라 5,000명에게 그 음식을 나누어 줄 줄 아는 기독 실업인이 되라. 이것이 그때 가르침인데, 이 말씀이 얼마나 크게 감동이 됐는지 지금까지도 내 인생 후반전에 정말 귀한 좌우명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하나의 과정을 거치면서 정말 저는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의 우리 연변과학기술대학 교수님들과 함께 중국에 와 있는 한국 기업인들, 정말 그 어려운 처지에 있는 한국 기업인들과 조선족 기업인들을 섬기는 일을 시작을 했습니다. 연길에서부터 시작된 하나의 기독 시립인 활동이 북경, 천진, 심양, 산동, 대련 여러 지역으로 퍼져나가면서 지금은 중국 전역에 이제 한국 기업인과 또 조선족 기업인 또 중국 기업인들이 약 100개 가량의 기독 시립인 지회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천산산맥을 넘어서 중앙아시아, 카자흐스탄, 우즈베키스탄, 그리고 마침내 터키 지역에 이르기까지 이 한국 기독 시립인 운동은 널리 퍼져나갔는데, 그 과정에 저희들은 여러 가지 활동 가운데서도 특히 어린 청소년들에게 음악 교육을 시키는 일을 주로 많이 해왔습니다. 그리고 또 모슬렘 지역에서는 그 열악한 환경을 개선시켜 주는 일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그들의 생업을 위해서 돼지를 키우거나 양을 기르거나 구멍가게를 해서 자생을 하면서 그들의 삶의 질을 높여나가는 일에 이제 소액 대출 융자 제도를 통해서 그들의 삶을 변화시키는 일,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전하는 일에 우리 기독 기업인들이 많은 활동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 과정에 저는 참으로 귀한 하나님의 꿈을 깨닫는 기회가 왔습니다. 저희들이 이제 2001년도에 터키 이스탄불에 기독 시립인회를 창립해서 하러 가기 위해서 비행기를 타고 가는데, 그날 항공 좌석 뒷포켓에 있는 그 항공 잡지를 보는데 정말 평소에도 늘 봤죠. 근데 그 세계 지도에 북위 40도 선상에 아시아 대륙 맨 오른쪽 동쪽에 옌지라고, 옌지가 연길입니다. 시선을 왼쪽으로 옮겨보니까 심양, 북경, 서안, 이제 천산산맥을 넘어서 중앙아시아 알마티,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 그리고 마침내 시선을 아시아 대륙 맨 서쪽 이스탄불에 눈이 꽂히니까 그때 저는 자지러지게 놀랐어요. 아, 하나님께서 우리 기독기업인들을 이름 없고 또 연약하지만은 이런 어떤 기독기업인들의 손을 이끌고 저 연길에서부터 이스탄불에 이르기까지 New Silk Road Mission Belt를 이끌어 오셨구나. 아무튼 이런 사역을 감당하면서 저는 또 학교에 몸담고 있는 관계로 또 해외에 나가 있는 우리 한국 유학생들을 섬기고 또 한국에 와 있는 외국인 유학생들을 섬기는 그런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죠. 그러다가 마침내 하나님께서 놀라운 기적을 연출해 주셨습니다. 북한입니다. 북한 평양과학기술.
2001년도에 북한 정부는 우리 김정경 총장님께 북한의 경제 개선, 경제 회복을 하기 위해서는 인재 양성이 필요하고 산업기술을 고도화시킬 필요가 있는데 중국 사회주의 체제에서 성공한 연변과학기술대학과 같은 대학을 세워달라, 이런 요청을 해요. 그래서 총장님께서는 한국 정부와 같이 협의해서 드디어 2001년 6월에 남북한 양국이 공동 승인하는 평양과학기술대학을 이제 설립하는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어요. 그 후 약 한 만 8년이 걸려서 설립의 시공을 거쳐 이제 2009년 9월에 이제 드디어 건물 17개를 준공하고 1단계 건물 준공식과 함께 개교 행사를 했습니다. 정말 놀라운 기적의 캠퍼스가 시작되고 거기에 북한 학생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또 한국 출신이지만 미국 국적을 가진 교수님들과 또 해외에 있는 외국 교수님들 50분이 함께 약 280명에 해당하는 우리 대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사역하고 있습니다. 저 학생들은 하루 세끼 배불리 밥 먹으면서 열심히 공부하면서 인터넷을 통해서 새로운 지식의 바다를 헤엄쳐 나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런 하나의 시대의 변화의 흐름을 보면서 저는 이 시대를 누가 이끌어 갈 것인가, 또 이 시대를 누가 이끌어 나가고 있는가 하는 관점에서 많은 생각들을 가져봤습니다. 중국입니까? 예, 중국일 수 있습니다. 제가 중국은 지금 그동안 서구 중심의 일극 체제, 미국이죠. 미국 중심의 어떤 세계 질서를 이제 새롭게 변화시키는 그런 어떤 흡인력을 갖추고 급부상하고 있습니다. 중국을 중심으로 동아시아, 특히 한중일 동북아 지역으로 세계 경제력과 세계 질서가 이제 이동하는 이런 현상을 보이고 있을 때 이것이 하나의 우리의 역사에 새로운 기회를 갖다 준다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남북한 인프라 구축을 통해서 새로운 역사의 창을 열어나가는 이런 시점에 와 있을 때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저는 바로 우리 바로 한반도 주변에 있는 중국과 일본, 일본과 중국을 서로 연결하는 교량 역할을 해야 될 뿐만 아니라 한중일 3국의 그 중심 핀 역할을 함으로써 이런 새로운 시대의 흐름을 우리 한반도가, 한국이 이루어내게 되고 그 중심에 우리 한국 기독인들이 영적인 고지를 점함으로써 새로운 역사 창조자가 되어야 된다고 저는 확신합니다. 여러분들 믿습니까? 네, 그럼요. 우리는 꿈을 가져야 됩니다. 꿈이 없는 민족은 망한다고 했습니다. 정말 방앗간만 돌아다니는 참새가 되고 싶습니까?
아니면 하늘 높은 줄 모르고 땅에 있는 모이만 주워 먹고 있는 닭새끼가 되고 싶습니까, 여러분? 아니죠. 자식을 그렇게 키우렵니까? 아니죠. 저 푸른 창공을 날아가 다니는 독수리같이 중국과 일본을 우리 한반도 양 어깨에 매달면 우리는 자동적으로 몸통이 됩니다. 중국과 일본을 우리 양 날개로 삼아서 저 푸른 창공을 힘차게 날아올라가는 독수리의 형상, 그것이 바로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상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이런 얘기들을 할 때마다 저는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한류 문화 여러분들 잘 아시잖아요. 예. 정말 저는 케팝을 보니까 너무너무 정말 훌륭하더라고요. 아무튼 또 이제 보십시오. 정말 세계 산업 경제 분야에서 조선, 철강, 반도체, 자동차 세계를 석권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시사하는 바가 크겠죠. 우리 한국이 세계 중심에 서 있으면서 그 세계 중심의 또 하나의 핵심 가치, 영적인 고지, 그것을 우리 기독인들이 펼쳐나감으로써 이 시대의 새로운 역사를 이끌어 나가야 된다고 믿습니다. 할렐루야. 저는 정말 이러한 꿈과 소망을 가지면서 한중일 삼국뿐만 아니라 정말 아시아가 하나 되고 세계가 하나 되는 이런 국제연합의 꿈을, 동북아 연합의 꿈을 이루어나가면서 새로운 시대로 나가는 일에 우리 한국 기독 청년들과 기독 실업인들과 또 이 베델교회 성도님들이 함께 힘을 합쳐서 나아가 영적 고지를 정복하는 아름다운 하나님의 꿈을 이루는 기독인들이 다 되어주시기를 부탁을 합니다. 그래서 마침내 인종이 다르고 얼굴 색깔이 다르고 국적이 다르고 지역이 달랐지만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안에서 하나의 기독 공동체가 되고 복음 공동체가 되는 그날을 꿈꾸면서 우리 새날을 준비합시다. 이제 시간이 다 됐으니 제 말씀을 마쳐야 되겠지만은 끝으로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한 가지를 던지죠. 저는 제가 나이 43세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접하고 이렇게 변하고 하나님 은혜로 여기까지 와서 정말 너무나 감사한 마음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남은 생애를 어떻게 이루어 나갈 것입니까? 기도하세요. 하나님이 이끌어 주실 것입니다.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미래를 새롭게 열어주실 줄을 믿습니다. 네, 감사합니다.